안녕하세요. 밤에 소나기가 많이 온 것 같은데 여기는 그래도 소나기가 그렇게 많이 안 왔나 봐요. 물도 그렇게 차지 않았고 꽃은 이렇게 많이 쓰러졌답니다. 꽃은 원래 비랑 상관없이, 비와 바람과 상관없이 꽃대가 크다 보니까 쓰러지거든요. 이렇게. 그래서 오늘은 쓰러진 꽃대 좀 잘라주고, 이거는 비가 왔는데도 이렇게 다 시들었어요. 물을 좀 줘야 될 텐데. 비가 왔는데도 나무에 가려져서 그런가 비가 물이 없어요. 비가 흐르는 흔적이 없어요. 플록스 예쁘죠? 제가 재작년만 해도 이 플록스로 이 상태에는 잘라줬어요. 다 핀 줄 알고. 그런데 어떤 분이 이거는 꽃을 맺은 거라고 잘라주지 말라 그랬거든요. 그랬더니 저도 그 말 듣고 안 잘라줬더니 이렇게 다시 예쁘게 꽃을 피워준답니다. 이렇게. 플록스 너무 예뻐요. 플록스 이름도 까먹었었는데 얼마 전에 다른 분이 이 꽃을 플록스라고 하시면서 쇼츠로 올렸더라고요. 그래서 기억하고 있답니다. 까먹지 않기 위해서. 이거는 언제나 봐도 참 예뻐요. 요 라임라이트 목수국도 종자가 여러 종류예요. 같은 화원에서 같은 날 샀는데도 이렇게 짧게 펴서 잘 안 쓰러지게 지는 게 있는가 하면 이렇게 <laughs> 길게, 하긴 뭐 같은 나무에서 자란 건데, 이거는 이렇게 길어서 잘라줘야 된답니다. 요거는 모조리 다 잘라줘야지 타지 않아요. 다 잘라줘야 되는데 또 그게 다 안 잘라지더라고요. 이거는 바닐라 프레이즈. 제가 많이 잘라줬어요. 많이 잘라줬는데도 이렇게 축축 펴졌답니다. 근데 꽃은 참 예뻐요. 이렇게.
참 예쁜데 이거를 제가 키울 줄을 몰라서 그런가 봐요. 더 키를 높였어야 되나 봐요. 키를 높여 갖고 쓰러져도 땅에 안 닿을 정도로 만들었어야 되는데, 이 예쁜 꽃이 작년에는 다 썩어 있었어요. 올해는 그래도 여기 안에 다 비가 들어갔어요. 그래서 또 쳐졌나 봐. 작년엔 다 썩어 있었는데 올해는 그래도 썩지는 않았어요. 올해는 여러 다 꽃을 제가 신경을 많이 썼어요. 아이, 참 예쁜 꽃이에요, 이거. 바닐라 프레이즈. 이렇게 찍어가서 쇼츠로 <laughs> 올리면 또 되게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꽃 속에 뭐가 또 까무잡잡한 게 뭐가 있어요, 요렇게. 저 오늘 요렇게 있다는 게 처음 봤어요. 너무 예뻐요, 요렇게. 요렇게 쇼츠로 올리면 또 너무 예뻐서 이렇게 한참 담아서 집에 가서 쇼츠로 올릴 거예요. 참 예뻐요, 이렇게. 바닐라 프레이즈. 순백색이에요. 요거는 <clears throat> 일본 조팝. 제가 4일 전에 왔다 갔는지 며칠 전에 이거 아까운 수국 옛날에 6년 7년 전에 산 건데 이것도 다 비싸게 주고 산 건데 너무 촘촘히 심어져 있어 갖고 제가 밟아버렸어요. 일본 조팝 요렇게 잘라줘요. 좀 작게 해갖고 요렇게. 아유, 너무 확대해야 돼갖고 요거를 어떤 분이 요거를 자르는 걸 또 안 보여드렸더니 자르는 걸 안 보여준다고 또 뭐라고 하시는 분이 계시더라고요. 요렇게 잘라줘요. 요렇게 손으로도 충분히 잘라줄 수 있어요. 요렇게 잘라주면은 확실한 기간은 모르겠는데 거의 요렇게 잎이 나기에는 한 10일 정도 걸리고, 어디 갔나, 요렇게 꽃이 되기 피기까지는 한 한 달 정도 걸리는 것 같아요. 그런데 꽃은 오래 못 가요. 한 3, 4일. 3, 4일 밖에 안 가요. 그래서 제가 이거 올 때마다 이렇게 잘라주거든요. 잘라주니까 다시 해야 되겠네. 요렇게 잘라줘요.
아이고, 이렇게 잘라주면은 이렇게 순이 나온답니다. 이렇게 순이 나와서 이렇게 꽃을 맺어요. 꽃을 맺고 한 달 만에 이렇게 예쁜 꽃을 피워줘요. 꼭 이렇게 해보신 걸 권해드리고 싶어요. 이게 11월 서리 내리기 전까지 피어요. 꽃도 예쁘고 월동도 잘하고, 제가 여기 오면 항상 이렇게 소개시켜 드렸는데 또 못 보신 분이 계실 것 같아서 저 이렇게 또 해드리는 거예요. 저도 처음에는 이렇게 키우는 줄 몰랐어요. 다른 분들 하시는 거 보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 서리 내기 전까지 피더라고요. 이거 꽃 이렇게 진 꽃 자르는 건 힘들지도 않아요. 이렇게 똑똑똑똑 잘라 주시면 돼요. 이렇게 잘라 주시면 이렇게 많이 나와요. 많이 나와서 이렇게 꽃대를 물어서 이렇게 예쁜 꽃을 피운답니다. 11월 서리 내리기 전까지. 이거 <laughs> 애지중지하던데 꺾였어요. 다 꺾여갖고 예쁘게 물들지는 않아요. 이렇게 요거는 예쁘게 물들 것 같아요. 이렇게 말라버려요. 아까운 거. 너무 아까워요. 여기도 싹 돌러오고. 그래도 예뻐요. 아우, 너무 예뻐요 이거. 이거는 이름이 <laughs> 떡갈잎수국, 떡갈잎수국이랍니다. 이렇게 있어요. 이렇게. 그리고 이거는 라임라이트 목수국. 이게 지금 쓰러졌어요. 라임라이트 목수국이 쓰러졌는데 이렇게 두 마디, 한 마디, 두 마디 남기고 이렇게 잘라. 제가 이거 좀 이따가 가위 갖고 와서 자를 건데 이렇게 잘라줘요. 잘라주면 이렇게 새로운 싹이 난답니다. 이렇게 싹이 나갖고 이게 한 달 정도 된 것 같아요. 이렇게 이 꽃에 방해될까봐 제가 이렇게 잘라줬어요. 이거를 다. 그랬더니 이렇게 났어요. 한 달 정도 된 것 같은데 한 달 정도 있으면 꽃이 펴요. 예쁘게 예쁘게 피어서 가을 되면은 예쁘게 물들어요. 이렇게 한 달 되면 이렇게 필 거예요 아마. 이렇게 펴서 이렇게 활짝 폈다가 물들어요. 그럼 분홍으로 물들기 때문에 되게 예뻐요. 이렇게 하나 잘라준 데에 세 개가, 이파리가 이렇게 세 개죠. 세 개 있는 데는 세 개가 난답니다. 줄기가 세 개가 나갖고 꽃을 세 개를 피울 거예요. 요게 하나, 둘, 세 개, 세 가지를 제가 잘랐는데 9개가 나왔어요. 싹이 9개가 나왔기 때문에 꽃을 9개를 피울 거예요. 그렇게 크지도 않는 거를 한 요 정도 크기에 9개가 필 거예요. 그러면 예쁘게 물들어요. 지금 꽃 핀 것보다 한 달 뒤, 두 달 뒤에 피우는 게 훨씬 예쁘게 물 잘 들어요. 이것도 제가 왔다 갔다 하면서 아이고, 또 꽃을 밟았나 봐. 이렇게 잘못해갖고 쓰러뜨려 갖고 잘라진 건데 이렇게 예쁘게 한 가지에서 세 가지 꽃 싹이 났어요. 세 가지 싹이 나면은 세 개가 핀답니다. 이것도 다 잘라줄 거예요. 잘라주면은 요렇게 된답니다. 어디 갔나? 요렇게 되는 거라 요렇게 꼿꼿하게 서 있는 거는 제가 안 자를 거고, 이렇게 쓰러진 거는 자를 거예요. 그나마 저런 거라도 있어야지. 그래도 꽃밭이 훤해 보일 것 같아서 저런 거는 그냥 놔두고 이렇게 숙여진 거는 이렇게 잘라야지 예쁘게 물들고 타지 않고 예쁘게 된답니다. 꽃이 여기저기 다 쓰러졌어요. 이렇게 이것도 전번날에 소개시켜 드렸듯이 바닐라 프레이즈인데 이것도 아까워서 전번에는 제가 안 잘랐는데요. 오늘은 자를 거예요. 한 개 놔두지도 않고 다 잘라야 될 것 같아요. 저기는 이렇게 도라지 <gasps> 도라지 꽃도 피었어요. 고라니가 와서 다 잘라 먹더니 <laughs> 요거는 안 잘라 먹었네요. 이렇게 6, 7년 정도 된 도라지일 거예요. 이거는 백도라지.
요거는 보라 도라지라고 해야 될까, 무슨 도라지일까. 이렇게 피었답니다. 요것도 피려고 맺었어요. 이것도 쓰러졌어요. 아까워서. 이렇게 벌레가 잘라 먹어서 쓰러질 거예요. 저기는 뱀이 들어갔던 물통. 오늘은 잘라줄 게 많답니다. 아우, 배롱나무 꽃 예뻐요. 저거 시들은 거는 잘라줄 거예요. 잘라주면은 또 꽃이 필 거예요. 올해 두 번 필 거예요. 이렇게 예쁘답니다. 이렇게 요거는 그늘이라서 그런지 사람 소리가 나는 것 같기도 하고 무서워. 갑자기 무서워져. 이런 것도 다 잘라주면은 1년에 두 번 피우더라고요. 예쁘죠? 아, 너무 예뻐. 쇼츠로 실으면 엄청 예쁘더라고요. 또. 너무 하늘과 흰색과 보라, 아, 보라 아니고 하늘, 분홍이랑 흰색이랑 녹색이랑 하늘색이랑 파랑이죠. 너무 좋아가지고 잘 어울려져요. 요거는 제가 자를 거예요. 자르면은 저것도 다시 꽃 필 거예요. 요거는 제가 잘라줬었어요. 잘라줬더니 새롭게 이렇게 새로운 가지가 나와서 다 꽃을 피우려고 그래요. 이게 또 키가 참 컸었는데 얼어 죽어서 중간에서 싹이 났길래 위에는 잘라버렸답니다. 이거는 두 번째 피는 병꽃이에요. 이렇게 올해 두 번째 피는 병꽃이랍니다. 뱀이 안 떨어졌으면 제가 저거를 다 잘라줬을 텐데 뱀이 떨어지다 보니까 겁나서 접근을 못했어요. 요런 거를 잘라줬으면 새순이 나와서 꽃을 피웠을 텐데 못 잘라줬답니다. 아이고, 황금조팝 세 번째 꽃 피는 걸 거예요. 아마. 황금조팝 역시 요렇게 확실하게 찍어야 되는데 이 꽃에 대한 설명만 하다 보니까 이걸 자르는 걸 제가 못 담았어요. 그랬더니 사람들이 자르는 걸 왜 안 보여줬냐고 하셨어요. 이렇게 잘라요. 이렇게 모기 썼잖아요. 전번에는 모기가 없더니 귀에 모기가 막 묻어요. 요렇게 요거를 잘라줘요.
이렇게 잘라줘. 잘라주면은 이렇게 싹이 나요. 새 싹이 나서 이렇게 꽃을 맺어서 이렇게 꽃을 피워줘요. 이렇게 꽃을 피워줘요. 이것도 서리 내리기 전까지 예쁜 꽃을 피워준답니다. 1년 그러니까 봄에.